똑똑 정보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2018년 용인시 일자리 박람회가 오는 10월 17일 용인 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인재를 찾는 용인의 구인업체 50개 이상이 참여하며 현장에서 희망업체 면접과 이력서 사진 촬영, 이미지 메이킹, 다양한 일자리 상담 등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일자리센터로 문의하세요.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는 용인시가 용인의 청년들이 다양한 직종에 종사하는 현직 선배들과의 만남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오는 10월 17일 용인 실내체육관에서 진행되며 참가 신청은 10일까지 온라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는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면접정장 무료 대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용인에 거주하는 만 18세에서 34세까지의 구직자라면 면접 시 필요한 정장을 무료로 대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일자리 정책과로 문의하세요. 용인시와 삼성전자가 함께하는 삼성 나눔 워킹 페스티벌이 오는 6일 토요일 용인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됩니다. 참가자가 5,000원의 참가비를 내면 삼성전자가 같은 액수를 기부해 어려운 이웃을 돕는 기금으로 활용합니다. 걷기 대회 후엔 가수 김태우와 치타의 축하 공연이 진행되는 삼성 나눔 워킹 페스티벌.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가 바랍니다. 2018 반려동물 나눔축제 용인 펫티켓 페스티벌이 오는 10월 6일과 7일 구경찰대학교 운동장에서 열립니다. 반려동물 문화학교와 운동회 등 반려동물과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반려동물 가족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